사람이 사는 곳에는 어디에나 문제가 있기 마련이죠. 어떻게 보면 문제 해결을 통해 역사는 발전해왔고 인류의 문명도 점점 획기적인 발전을 해왔지 않나 싶습니다. 성경에 보면 특별히 어떤 윤리적인 실천이나 문제 해결에 대한 원리를 말씀할 때는 반드시 신앙적이고 영적이고 교리적인 말씀을 꼭 하고 있습니다. 성경엔 별의별 문제가 다 있지요. 부부 문제, 자식 문제, 노사 문제, 인간관계, 이런 모든 기타 등등 문제에 있어 해결의 길을 성경이 말씀하시기를 성령 충만함을 받는 일이다. 그렇게 결론 짓고 있습니다. 특별히 에베소 5장 18절에 보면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그런 말씀이 있지요. 개개인의 문제에 있어서도 세상의 원리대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세상은 분열로 하나 되지 못하고 이기적이고 오로지 자아중심적이기에 피차 서로 복종하며 섬길 수가 없는 것이 세상입니다. 이런 때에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을 때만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 하는 결론이 성경 말씀이지요. 인류의 모든 문제의 해결은 성령에 의한 해결을 떠나서는 어떤 문제도 해결될 수 없다라는 게 성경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모든 성경 말씀은 전반부의 성령의 교류에 대한 원리를 먼저 가르치고 후반부에 가서 그 성령에 의해 실천할 수 있는 윤리와 도덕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 기독교계의 생각은 기독교의 윤리와 도덕에 대한 그리스도의 교훈만을 성경에서 뽑아가지고 전하고 가르치고 적용하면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고 오해하고 왜곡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오해하지 마십시오. 최근에 우연히 TV 보다 보니까 한국 교계에 잘 나가는 정말 입담이 좋은 목사님이 어느 예능 프로에 나오는 걸 봤습니다. 그 프로라는 게 부부 문제, 여러 가지 인간관계 문제, 이런 문제를 서로 입담을 통해 좋은 얘기를 하고 해결의 실마리를 찾아가는 그런 프로그램 같은데요. 근데 거기 목사님이 떡하니 앉아 계시더라고요. 물론 그분의 입담이나 그 말은 저는 쫓아갈 수도 없습니다. 근데 그분이 뭐라고 하나 주의 깊게 들었어요. 아, 그럼 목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목사라는 걸 사회자가 밝히는데 뭐. 그런데 물론 그분이 성서적인 얘기를 약간씩 하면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이렇게 쉽게 얘기를 하시더구만요. 근데 저는 그걸 보고 좀 안타까웠습니다. 목사는 세상 사람들의 지식과 지혜와 삶의 경륜을 통해 인간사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대리인이 아닙니다. 그 사람들이 듣기 좋아하는 말을 해줘야 할 입장이 목사가 아니지요. 아마 그 PD는 그 목사님이 그런 용도로 앉아 계시라. 절대로 기독교적인 냄새는 풍기지 말고, 물론 당신을 목사라는 건 우리가 인정할 테니 그냥 평범하게 일반적인 얘기를 약간 목사님이니 성서적인 조미료를 탁 약간만 쳐서 얘기하지 설교하지 마세요. 성경 얘기를 빗대지 마세요. 아마 분명히 얘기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러다가는 욕먹죠, 그 코너가. 여러분, 기독교와 그리스도인들과 목회자들은요, 세상 사람들이 해결하고자 하는 세상의 여러 가지 희노애락, 또 윤리와 도덕에 대한 말씀을 하려고 서 있는 게 아닙니다. 흔히들요, 사람들은 기독교인들조차도 성경의 말씀을 오해하고 왜곡하고 있는데요. 성경의 진리와 교훈을 정확하게 꿰뚫으면 세상은 핵전쟁도 해결될 수 있고 인간의 모든 문제는 해결될 수 있으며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고 역설하고 기독교의 영적인 교리와 신앙의 교리를 무시하거나 부정해버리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이런 경우가 설교 안에서도 행해지고 있습니다. 또 이런 설교를 하시는 분들의 설교를 대중들이 상당히 맛이 있어 하지요. 맛이 있어 한다는 건 귀에 솔깃하게 들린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목사님 또 성경 얘기. 원래 설교에 예화라는 게 필요 없어요. 그런데요, 성도들 보면 목사님 오늘 뭔 설교했는지 본문이 뭔지는 기억 안 나는데 집에 가면서 예화 든 거는 정말 기억을 잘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예화는 귀에 쏙쏙 들어온다는 거지요. 근데 오늘 목사님이 본문을 뭘 얘기하셨는지, 오늘 성경 말씀을 뭘 얘기했는지는 까맣게 또 저 얘기. 이런 식의 사고방식과 믿음과 신앙이 목회자들로 하여금 자꾸만 설교에 예화를 집어넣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성령의 말씀이 아닌 세상의 말을 성경에 자꾸만 집어넣는 게 오늘날 설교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가령 전쟁은 어떻게 피하고 군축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느냐에 대해 역설하는 정치적 설교, 사회 문제 설교들을 듣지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것이 기독교의 메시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신약 성경의 신앙적 영적인 교리의 입장에서 볼 때 이런 것은 신학적으로 잘못됐습니다. 그리고 초대교회가 행했던 일과는 대립되고 실천이 불가능한 일들이죠. 이 말은 믿음이 바로 서고 성령의 지배를 받은 진리의 교리 위에 서지 못하고는 그 교훈과 윤리의 실천은 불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가령 산상수훈을 예수님이 말씀하신 건요, 성령에 의해 살아가는 제자들과 성도들에게 하신 말씀이지 성령을 알지 못하는 세상 사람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아니에요. 원수를 사랑하라. 솔직히 얘기합시다. 왼수를 사랑하라고? 이해되세요? 오른뺨을 치면 왼뺨을 돌려대라? 그건요, 상대방이 오른뺨을 손바닥으로 쳤을 때 왼뺨을 들이대라는 건 상대방이 손등으로 때리는 걸 맞으라는 얘기입니다. 손바닥으로 맞는 것도 처참한데 손등으로 상대방이 내 뺨을 때리면 이건 나를 무시해도 완전히 무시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도 뺨을 돌려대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교훈은요, 세상 사람들에게는 불가능합니다.
이런 말씀은 성령을 받은 성도에게만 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도 현대 교회는 정치나 사회 문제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있지요. 많은 성도들조차도 기독교의 윤리를 믿고 동의하고 있지만 성령으로 말미암는 잉태, 예수 그리스도의 신인 양성, 우리 죄에 대속하고 깊은 관계가 있는 그런 성경의 진리를 제대로 깨달지 못한다는 거지요. 그저 기독교도 종교적인 모습으로 듣고 믿으려 하지 성령에 대해서는 왠지 부담감을 갖는 한국교회와 특별히 오늘날 젊은이들이 이런 모습들이 참 안타깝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죽음, 몸의 부활, 성령의 인격 전혀 믿기지 않습니다. 단지 기독교의 윤리, 교훈은 참 좋다고 하지요. 이처럼 기독교의 윤리만을 취하고 신앙적 교리를 버리면 그건 기독교가 아닙니다. 에베소서도요, 처음 세 장은 온전히 신앙과 영적인 교리만을 가르치고 있고 이 교리의 토대가 다져진 후에 윤리에 대한 실천 문제가 다뤄지고 있습니다. 뭘 말할까요? 교리를 떠난 윤리는 있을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바울은 에베소서를 국가를 위하거나 세상 사람들을 위해, 정치인들을 위해 써보내질 않았어요. 로마 황제나 로마 정부에게 회개하라고 써보낸 편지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고난과 핍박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보낸 것이기에 충분한 확신을 가지고 써보낸 거지요. 예수님의 산상설교 마태복음 5장 7장 참 주옥 같은 말씀이지요. 그런데 이 말씀을 사회 헌장과 같이 생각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 지상에 이룰 수 있다, 사회 개혁을 할 수 있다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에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그건 불가능합니다. 군비를 확장하는 대신에 왼뺨을 돌려대고 훌륭한 도덕적 모범을 보인다면 모든 인간의 문제는 해결된다라고들 장담하지요. 그러나 산상설교를 읽어보면 주님께서 말씀하신 내용과 같은 생활을 어떤 사람에게만 가능하다 했냐면요, 주님이 복되다 말씀하신 사람뿐입니다. 바로 마음이 가난한 자, 애통한 자, 마음이 청결한 자가 아니면 그런 생활은 불가능합니다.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신 건 상대가 성령을 소유한 자가 아니면 이런 종류의 행동을 할 수 없다라는 말씀이지요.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지 못하고는 하나님 나라의 생활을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나라 시민이 아니면 하나님의 나라 생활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지상 낙원, 이건 정치인들의 달콤한 속임수입니다. 지상의 낙원이 있을 수 없어요. 하나님의 나라 밖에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 나라의 생활을 말하는 건 무익하고 쓸모없는 일입니다. 자, 그러면 현대 문제의 본질적 잘못이 뭘까요? 먼저요, 인간의 죄와 타락에 대한 교리를 부정하고 있습니다. 타고난 인간의 마음이 전적으로 타락해 있다, 이 교리를 부정한다는 거지요. 이건 인간을 너무 겉모양만 보고 내적이고 영적인 걸 무시하는 데서 오는 낙관주의의 잘못입니다. 여기서 낙관주의라는 건요, 다 잘 될 거야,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더 좋아질 거야, 이런 낙관주의를 말합니다. 이것은 성경을 읽지 못한 사람들의 판단이죠. 에베소 2장 1절 5절 보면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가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여기에 보면 죄와 허물로 죽은 인간, 악령에 사로잡혀 사탄을 쫓는 자, 하나님을 불순종하는 가운데 있는 자로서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마음대로 행하는 본질상 진노의 자식, 이것이 성경적인 인간관입니다. 성경은요, 인간은 철저하게 이기적이다. 성경은 인간은 철저하게 자기중심적 피조물이다 하는 걸 분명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창세기 3장의 인간의 타락 기사를 보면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사탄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굴복하지요. 그 후 인간의 생활은 원한 분쟁의 연속이었고 아담과 하와, 가인과 아벨에게서 그런 모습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야고보 4장 1절에서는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온 게 아니냐 했습니다.
전쟁은 왜 하지요? 침략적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욕심 때문에 전쟁하는 거예요. 여러분, 참 죄송한 말씀이지만요, 미국이 남의 나라 전쟁에 개입하는 것, 겉보기에는 평화적 개입이고 불순 세력과 평화를 깨뜨리는 자들을 미국이라는 나라가 물리치고 또 그 나라를 돕기 위함이라고 생각하시지요. 그런데 그 내면에는 추잡한 물질이 개입되어 있습니다. 미국이라는 어마어마한 강대국의 창고에 가득 쌓여있는 재래식 무기를 소비해야 되거든요. 그러니 허울 좋은 계기를 마련해 전쟁에 개입해 쌓여있는 골칫거리인 재래식 무기를 빨리 없애야 돼. 이런 추잡한 인간의 욕심도 남을 돕는다는 선한 마음 속에 깔려있다는 걸 여러분 아셔야 돼요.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슬프게도 사람들은 오늘날 이걸 다 잊어버리고 있어요. 우린 왜 밤이면 문을 닫아 잠그지요? 왜 경찰을 더 세우고 이를 위해 우리가 세금을 아낌없이 지출하지요? 우리 인간에게는 약탈하는 성질이 있고 자기중심적 본질이 있고 부정과 불법의 성질이 있기에 우리는 자신을 지킬 필요를 느끼는 거예요. 세상의 지혜도 이걸 가르치지요. 인간은 거짓말쟁이, 모두들 정상이 아닙니다. 이게 비관적인 생각일까요? 아닙니다. 현실적 판단입니다. 이건 인류 역사가 증언하고 있습니다. 두 차례 세계전쟁이 일어난 원인도 이 사실을 인식하지 못했기 때문이지요. 인간으로 하여금 이런 잘못에 빠지게 한 건 복음의 이해가 부족한 것 때문이었습니다. 복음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건 인간은 극히 사악한 성질을 가지고 있고 노리고 있는 것이 있다면 그걸 제어할 수 없는 존재가 인간이라는 것. 때로는 빛의 사자같이 보일 때라도, 때로는 정의의 투사, 평화의 사도같이 보일지 몰라도 그 성질, 그 마음의 내면에는 악이 깔려 있고 그 자신도 알지 못하는 죄악이 거기에 도사리고 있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죄 가운데 있는 인간은 거짓말쟁이, 자기 목적 소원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어떤 악한 일도 서슴지 않는다라는 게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인간에게는 율법을 행할 능력이 필요했던 거죠.
성령의 능력이 없이는 인간의 악의 문제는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게 하나님의 말씀의 본질입니다. 이런 악을 타고난 사람이 기독교의 도덕의 원리를 실천할 수 있다고 믿는 것이 오늘날 고질적인 문제라는 것이죠. 바꿔 얘기하면 인간은 도덕적이고 윤리적이고 이성적이기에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다. 이건 심각한 현실의 잘못된 판단입니다. 이런 인간이 신앙과 성령에 의한 삶을 정립하지 못한 채 윤리를 들먹거리며 별의별 운동을 다해도 아무런 해결을 볼 수 없는 게 인간의 역사가 증명해 주지 않습니까? 자, 그 다음에는요, 이 성령에 관한 성경적 교리를 부정하는 겁니다. 에베소 5장 21절 5절 보면요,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으니라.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이 남편과 아내, 부모와 자녀, 주인과 종은 바른 방법과 정신으로 피차 섬기라고 하기 전에 성경은요, 먼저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한 후에 서로 복종하고 섬길 걸 그 다음에 요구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지배를 받지 않고서는요, 이런 섬김, 사랑, 존중이 불가능한 거죠. 그러나 오늘 현대인들은 성령을 도무지 믿지 않지요. 성령의 인격에 대한 교리를 부정합니다. 기독교 정신, 사상, 형제의 박애 정신 같은 거에 대해서는 열심히 말하지요. 그러나 성령을 모르면, 성령의 지배를 믿지 않으면 받지도 않게 하고 알려고도 하지 않지요. 삼위일체의 제3인격인 성령의 존재와 그 능력을 사람들은 인정하지 않는다면 인간의 근본적인 문제를 그 무엇도 해결할 수 없다는 걸 알지를 못합니다. 자, 그럼 성령은 뭘 하실까요? 뭘 하시길래 이렇게 성경은 모든 해결의 근본은, 시작은 성령이라고 하셨을까요? 성령은요, 세상의 죄와 의와 심판을 알게 하십니다. 요한복음 16장 8절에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세상은 죄를 느끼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죄를 깨닫게 할 필요가 있지요. 성령은 그 일을 하시기 위해 보냄받으신 겁니다.
기독교는 지금까지 2000년에 걸쳐 복음을 전파했지만요, 세상은 아직도 죄를 믿지도 깨닫지도 못하고 있지요. 하나님의 의도 믿지 않고 심판도 안 믿으려 합니다. 뭘 믿나요? 세상은 세상 자체를 믿으려 하고 사람을 믿으려 하고 인간의 힘, 과학과 인간의 선, 도덕과 양심을 아직도 믿으려 합니다. 이건 순진한 건지 아니면 참 철이 없는 건지. 그 다음에 성령은요, 축복에 충만한 그리스도의 생명을 허락하십니다. 성령이 우리의 죄를 자각시키고 그리스도의 피를 믿음으로 인한 구원을 우리에게 보이신 후에 성령은 우리 속에 새 생명으로 거듭난 전혀 새로운 생명을 주시죠. 성령은 또 우리의 거룩한 생활의 성화를 도우시기 위해 보냄받았습니다. 서로 평화할 수 있고 평화를 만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성령에 의해 지배받고 있는 사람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성결한 삶, 또 진정으로 서로를 사랑할 수 있는, 내 목숨을 주고도 사랑할 수 있는 삶은요, 성령 충만하면 가능합니다. 성령 충만함만이 인생사의 문제 해결이에요. 사람이 성령의 지배를 받고 충만함을 받을 때 문제 속에 있는 악을 보게 되지요. 자신을 억제하고 주의 은혜와 진리 가운데서 성장하려 하고 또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합니다. 이렇게 되는 모습을 성령의 지배하에 있다, 성령의 충만함을 갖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뭐 방언을 하고 뭐 큰 봉사를 하는 것, 물론 성령의 능력으로도 그런 은사가 나타날 수 있지만 정말 우리가 성령의 지배를 받고 충만함을 받고 있느냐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면 미움, 시기, 다툼 가운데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있다면, 원수와도 같은 사람이 내 앞에 있을 때 그를 위해 웃고 기도해 줄 수 있다면, 정말 모든 걸 끝내고 싶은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신앙의 모습이 나에게 일어난다면 바로 그런 모습이 여러분 성령의 지배하에 있는 성령 충만함을 받고 있다는 증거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왜 한국교회는 성령 충만함을 들고 날뛰는 것만 가지고 방언을 하느냐 못하느냐 가지고 성령 받았느냐 안 받았느니 판단하는 부흥사들 앞에 왜들 그렇게 쫓아가세요? 방언은 성령 충만함의 수억만 가지 은사 가운데 하나입니다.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또한 성령은 영적 부흥과 신앙적 각성을 주기 위해 보냄받았습니다. 그러므로 기독교의 도덕윤리의 원리가 그 나라 사회생활에 최대한의 영향을 초래한 시대를 보면 항상 신앙의 각성과 부흥이 일어난 시대였어요. 청교도들의 신앙의 자유를 위해 바다를 건너 세운 미국이란 나라가 지금 성령이 다 떠나고 있지 않나 걱정스럽습니다. 동성애를 법적으로 인정해주는 나라, 자기 나라의 이익과 주권을 위해서라면 죄송합니다. 무식하고 못 배우고 연약한 자들은 무조건 없애버려도 그것이 진리인 양 착각하는 사람들, 이런 논리가 그 나라가 지금 그 논리에 꽉 차있지요. 혜성같이 나타난 단답식의 자신들의 인간적 욕구를 쿡쿡 찔러주는 대통령 출마 예상자의 그 연설에 모두들 열광하는 그 민족들, 그 백성들 보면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앞에 겸손히 엎드렸던 그 시대의 모습을 이젠 인간의 달콤한 언어와 유희 앞에 편안함을 느끼게 하는 그 가벼운 영성의 모습을 미국이란 나라에서 엿봅니다. 그 나라 머지않았다고 생각됩니다. 또한 성령은 수많은 사람을 함께 회개시키는 부흥의 힘을 주기 위해 보냄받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사회가 변화되고 사람들이 새로운 생각을 하게 되고 생활 전체에 성경의 원리를 적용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는 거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의 문제 해결의 참된 길은 오직 하나뿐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일입니다. 인간은 세상을 변화시킬 능력이 없어요. 왜냐하면 교만하고 이기적이고 자기밖에 모르는 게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걸 가능하게 하려면 새로운 변화가 필요한데 그 변화가, 아니 새로운 변화가 아니지요. 근본적인 변화를 되찾아야 되는데 오직 성령만이 이 세상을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라는 세상으로 바꿀 수 있지. 지성인, 탁월한 정치인, 사람들의 가려움을 잠깐 긁어줘 기분 좋게 하는 정치인들의 그 입담, 그것이 여러분들의 인생의 문제를, 여러분 우리 다음 세대들을 책임져 줄 수 없다는 걸 빨리 좀 깨달으십시오.
오늘날의 문제의 본질은 인간의 타락을 부정하고 있고 성령의 교리를 불신하며 인간이 윤리와 도덕만을 가지고 문제 해결이 가능하다 교만한 데 있습니다. 성령의 지배와 충만함을 받아 힘을 얻고 부흥과 각성을 일으켜 거듭나 새 생명을 얻지 못한다면 문제 해결의 근본적인 방법은 점점 멀어져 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가정 부부간에 우리 교회 이민족의 문제는요, 다른 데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성령의 지배하에서 자꾸만 벗어나 있고 성령의 능력을 자꾸만 우리가 인정하지 않으려 하고 이 모든 문제의 근본을 하나님 앞에서 인정하지 않으려 하는데 오늘 우리 모든 문제의 근본이 있다는 걸 깨달으시면서 삶의 본질은 바로 성령이다. 성령이 우리의 근본적인 문제를 변화시켜야 하나님의 복을 회복할 수 있다는 성경의 가르침에 다시 귀 기울이시는 귀한 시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이 어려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남북 간 세계적인 문제를 탁월하고 감각 있고 판단력 있는 정치인 또 탁월한 지도자가 세워지면 잘 살 거다, 달라질 것이다, 바뀔 것이다, 더 좋아질 것이다 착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런 것이 삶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성령의 지배하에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우리의 모든 삶의 문제, 이 지구상의 모든 문제가 해결됨을 깨닫게 하십니다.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열고 듣고 또 생명의 길을 달려가고 바라보며 또 그 말씀 앞에 겸손히 마음의 무릎을 꿇는 우리 모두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